26번 여사건을 이용해서 확률을 구해보자. 전체는 7팩. 우리가 구하는 거는 4, 5, 6, 7. 두세 곱이 짝수되는 거는 전체에서 홀수 홀수 나오는 거를 빼주면 될 거다. 홀수 홀수일 때만 홀수가 된다. 앞에 올 수 있는 홀수 4개, 뒤에 올 수 있는 거 5개. 나머지 거 배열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확률은 전체에서 7개를 배열할 건데 4 곱하기 3 곱하기 5팩 1 마이너스 7, 6 남아서 42, 12, 1 빼기 7분의 2, 7분의 5 쓸 수 있다. 답은 5번.